전 세계 청소년들에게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산하 국제암연구소 박진영 박사팀은 현재 팔 세부터 십칠 세 사이의 청소년 약 십삼억 사천칠백만 명 중 무려 천오백육십삼만 명이 일생 동안 위암에 걸릴 것으로 예측했습니다. 이는 백 명 중 한 명이 위암 판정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. 특히 이 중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백팔십육만 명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주요 원인으로 꼽혔습니다. 헬리코박터 파일로리는 위염, 위궤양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으며 방치될 경우 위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세균입니다. 지역별로는 아시아가 전체 위암 발생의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됐으며 특히 중국과 인도에서만 육백오십만 건 이상 발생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또한 아프리카 사하라 이남 지역에서도 향후 위암 환자가 최소 여섯 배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연구팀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조기 검사와 치료로 충분히 예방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특히 아시아 지역만 해도 약 팔백만 건의 위암이 예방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위암은 세계 암 사망 원인 오 위에 해당하며 예방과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연구팀은 각국 보건당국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검사와 치료 프로그램을 확대해 청소년과 젊은 세대의 위암 부담을 줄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 당신과 가족의 위 건강, 방심하지 말아야겠습니다.